안녕하세요. 오늘은요 Alt F four라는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저기까지 한 번에 갈 수 있지 않을까? 역시 여기 한번 가볼까? 안 갈게요. 네, 오늘 처음이에요. 다행이다. <laughs> 머리 갈리는 거 아니야? 아, 여기 살짝 머리 안 갈리는가 보다. 어? 되네. 여기는? 아, 잠깐만. 아니, <laughs> 돌을 밟고 가야 돼. 가, 아까 돌 밟으려니까 떨어졌는데. 이거 낚시 아니야? 그냥 점프할 수 있을 것 같은데. 안 되네. 돌 밟고 갈게요. 어. 뭐야? 어, 아, 닭, 닭, 개. <laughs> 아, 닭새끼 그걸 건드렸어. 쌀이 화 안 낼 자신 있냐고요? 글쎄. 오케이, 살았어, 빙신아. 어? 지랄! 어? 어? 오케이, 가자! 어? 어, 여기는 그냥 조그맣지 잘, 어? 지금 왜 이렇게 짜고. 여기는 착지 잘 되게 돼 있네. 어, 조그맣기만 하지. 아니었어요! <laughs> 아니었어요. 자, 이거 살짝 점프하면 점프 살짝 되나요? 그럼 길게 점프하면, 아, 똑같은데? <gasps> 그럼 이거 어떻게 하라는 거야? 일로 가면 되나? 아닌데. 오! 어, 오, 안 되는데?
태초마을이야. 이제야 도착했어, 피카츄.
까메까. 어때, 토게피? 너도 기분 좋지?
여기에 그 유명한 오박.
태초 말이야. 이제야 도착했어, 피카츄. 피카 피카. 오렌지 제도에 도착한 태초마을의 지우군 웅이가 밥을 안 해주기 시작하는데, 여기는 이제 눈 감고도 올 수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. 나이스. 이제 여기서부터 눈을 떠야 돼. 밑에 두 명이 도전하다가 이미 죽었거든요. 뒤로? 뒤를, 뒤를 누르면 되나? 와! <laughs> 뒤를 누르면 되는 것. 뭐죠?
안 내려갈 거야!
내려간다 저 바닥으로 떨어지는 빗방울 마냥 땅에 추락한다.
<laughs> 안 내려갈.
또 내려간다 바닷속으로 납작하게 엎드려 있는 가자미처럼 내려간다.
개빡치네 진짜. 어? 어? <laughs> 아니 씨. 어? 살았다. 아직 아직 기회가 있어. 아직 기회가 있어. 점프! 오! 살았어. 씨발 안 죽었. 어 근데 여기서 떨어지면 죽는 거 아니에요? 아 위에서 이렇게 착지 한번.
와, 레반도프스키급 활약이다. 이십일 분 이십육 데스라니.
야! 닭에 독 들어있냐? 아 아니야 거기. 오, 오, 오 피했어. 자 여기서 자 이제 진짜 성공한다. 성공 안 하면은 방송 끕니다. <laughs> 어? 어? 아, 아 알았어 알았어.
I wanna be happy.
너무 일찍 눌렀군요. 어, 어 너무 일찍 눌렀어. 아니야 안 꺼. 아 나 모르고 일 인칭 눌렀어요. 아 잠깐만 그만 그만. 어, 어 여기는? 지금? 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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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어? 지랄 지랄. 오케이. <laughs> 아이 씨발 빙신 새끼. 거기서 접지. 어? 내가 수장시켜줄게. 잘가. 넌 용감했어. 아 여긴 이제 검이네요. 검. 음. 아이씨. 지금? 너무 늦게 갔나? 아 이거 오르막. <gasps> 나이스! 참치! 참치! 아이씨 참치! 돈돈 떠더돈 떠떠돈 똥꼬! 똥꼬 긁고 똥꼬 긁, 긁는 구간. 지금 나한테 오는 것 같은데 참치? 회, 회로 만든다. 오면은 어. 오우 쉣. 아 그 정도는 아니다. 좀 멀다. 하나 둘 셋. 어? 어? 아. 이 왜 아까까지 안 떨어졌어? 너 뒤진다. 이거 먹고 여기 한번 피한 다음에 저기로 가면 돼요. 드디어 양갱 새끼 내가 돌아왔다. 저기 내 시체가, 아 잠깐만. 내 시체가 표시를 해줬네. 시체 좀 전으로 점프하면 돼. 하나 둘 셋. 과거에 내가 날 살리고 있어. 어? 아 점프가 이렇게, 그치? 점프를 왜 이렇게 높게 하지? 알았어. 하나 둘 셋.
일어, 일어나, 일어나. 아이씨, 너무 일... 오! 아! <laughs> 점프 잘했는데. 아! 나 뭐 맞았냐? 내 SAVE! 아, SAVE 터지기도 하는구나. 저기 날라갔어? 어디? 여기 있어요? 어디, 어디, 어디? 아니. <laughs> 아니, 저거 뭐야? <laughs> 저거, 아, 저기로 가야 돼? 우선 여기를 내 시체가 표시를 해줘가지고 이쪽에 뛰면 된다고. 아니, 거기 말고 병신아. <laughs> 거기 말고. 어? 어? 어! <laughs> 아까 까지 찔린 애구나. 아, 저 새끼 때문에 하드 모드 됐어요, 게임이. <laughs> 저거 좀 치워야겠다. 어, 시체부터 치우고 가겠습니다. 어, 저 새끼 때문에 막. 아, 맞. 어? 아, 여, 옆에서 나오는 거구나, 이거는. 저, 저 좀 치워봐. 어, 됐다. 치웠다. 어우, 어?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오케이. 뭐 좀 해봐. 왜 이렇게. 그렇지. 이런. <laughs> 어. 그래, 여기. 여기 슬쩍. 그렇지. 됐다. 잠깐만. 하고, 바로. 개샹. 나이스. 개샹? 아! 아! 와, 여기 진짜 곧 섬 하나 <laughs> 만들어지겠는데요, 시체가? 지금 내 캐릭터 이름은 뭐야? 이름이 있나? 얘도 나름 주인공인데 이름 없을까? 오늘 린가드야. 다 린가드래. 오늘 밥 먹은 것도 린가드라 하지? 링, 이것도 린가드야? 그럼 이것도? 어, 얘 너도 린가드고? 어, 다 린가드야. <laughs> 음. 감사합니다. 천원 감사합니다. 오.
휴먼 스토리입니다.
야, 제발 저리 좀 비켜.
비켜! 너너너너너 제발 내 앞 좀 막지 마라. 오케이. 없을까? 오, 건들지 마. 내 좀 비켜. 제발 나 좀. <laughs> 내버려둬. 어, 자, 아, 오케이. 여기까지 오고 이렇게 길 또 하나 만들어 놔야겠다. 이렇게. 이거를 잡고 있는 바람에. 그래, 참치. 드디어 시발 참치를 또 만났다. 여기만 통과하면 SAVE 왔다거든요. 어, 아이, 제발! 아, 드디어.
지고 있으면 한 번 더 하면 나쁘지 않거든. 그러니까, 그러니까 껐다. 아이씨! 아, SAVE 방금 발로 쳤지. 아, 발로 쳤구나. 나 황금 됐다. 어, 백 번 죽어서 황금 됐어요. 아!
I wanna be happy, happy, happy. Day and night, wanna be alright, happy. I wanna be lovely.